그 전곡부터 좋구나.
음, 이런 시간은 더 그리워. 홀로 남는 이 순간
잘한다.
떠난 줄 알면서도 후, 자꾸 떠오르는 너. 왜 난 그때 날 떠났을까? 너무 힘이 든다던 그게 이유라면 이을 수 있지만 나는 알 수 없는 걸. Lonely night, lonely night, 떠나던 그 모습이 남았던 Lonely night, so lonely night, 기억 속에 남은 모습으로. 기타! 이런 시간들이 외로워. 모두 떠난 이 밤에 잊으려고 해봐도 후, 자꾸 떠오르는 너. 왜 난 그때 널 보냈을까? 견딜 수도 없을 걸 알며 마음으로 애원했었지만 그저 바라보았어. Lonely night, lonely night, 떠나던 그 모습이 남았던 Lonely night, so lonely night, 기억 속에 남은 모습으로
자신감 얻었나 보다. 손글씨 하고 나서.
지금도 그리운 걸. 외로운 밤 홀로일 때 떠나던 뒷모습이 한없이 그리운 걸. 떠나던 그 모습이 남았던 Lonely night, lonely night, 속에 남은 모습으로. Lonely night, lonely night, 떠나던 그 모습이 남았던 Lonely night, lonely night, lonely night, lonely night, lonely night. 감사합니다.
Rock and roll!
예! 그렇게 오래 기다렸는데 너무 잘한다.
이 노래 진짜 어려운 노래인데 이렇게 쉽게 부르시네.
쓰러졌어, 쓰러졌어. 쓰러지셨어. 쓰러졌어, 쓰러졌어. 어, 어디 가세요?
퍼포먼스인가요? 예.
종혁아, 얘기 듣고 가야지. 종혁아, 얘기 듣고 가야지.
아, 저인가요? 아, 예, 예.
네네.
아, 나 가, 들어가는 줄 알고.
평가는 받으셔야죠.
아, 그렇군요. 네.
근데 딴 건 모르겠는데 김영옥 선생님, 나문희 선생님 너무 좋아하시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잘했어요. 그렇게 오래 기다렸는데. 아니, 음색이 아주 좋네. 어. 아, 고음도 좋고.
그보다 그냥 철학 맞은 것만 듣다가 그냥 신이 나면 너무 좋은 거예요.
철학 맞다고요?
박그대에게 철학 맞았잖아요.
전현무 씨 고마워요.
아니, 선생님, 선생님 맞춤곡으로 준비했는데 철학 맞다니요. 아, 이거 얼마나 연습을 예.
내가 우선 그랬잖아.
철학 맞은 것보다 이게 낫다고.
다행이네요.
다 줄 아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본인 무대 만족하세요?
너무 오래 기다리다 보니까 좀 힘들기도 했는데 또 하다 보니까 또 음악 들으면서 하니까 또 신이 또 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게 보이더라고요.
네.
예.
보였어요?
보였어요. 너무 보였고 작가들이 잘생겼다 요 플래카드 들고
어, 정말?
본 순간.
나서 본 순간 갑자기 안경을 빼더니 자신감이 올라오더라고요.
<laughs> 아, 진짜 안 봤어요.
아이, 거짓말하지 마.
아, 진짜 안 봤어요. 정말로.
톤이 확 달라졌어요.
저도 봤어요. 저도 봤어요.
예.
그 얘기 끝에 저희가 그 얘기했어요.
예.
기억 속에 남은 모습으로. 기타! 계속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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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에 섹션이 딱 한 구닥에 있었던 것 같은데 거기서 딱 하시더라고요. 그것도 사실 캐치하기가 사실 어려웠던 그런 부분이었는데도 그렇게 캐치하시고 그런 거 보니까 음악적으로 되게 센스가 있으신 것 같아가지고 재밌게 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순간적으로 끌어올리는 에너지가 있으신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정말 탄탄한 소리, 뭐 굵은 소리, 또 고운 소리, 부드러운 소리, 따뜻한 소리 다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어떤 곡을 할 수 있을지 굉장히 소재가 다양해졌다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네.
연기를 하면서 이렇게 만나면 그 다른 사람이 되어서 이렇게 연기를 하니까 그 사람을 잘 그 모르는 것 같은데 오늘은 인생의 한 단면을 짧은 시간 내에 본 것 같아요.
음정을 정확하게 하고 박자를 정확하게 맞추는 게 노래를 잘 부르는 게 아니다. 내 삶을 노래할 수 있고 내 삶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정말 행복을 느낍니다. 그래서 사실은 너무 이 자리가 좋고 행복한 자리인 것 같고 다음 시간이 기대가 됩니다.
과연?
나는 떠날 때부터 다시 돌아올 걸 알았지. 눈에 익은 이 자리 편히 쉴 수 있는 곳, 많은 것을 찾아서 멀리만 떠났지. 난 어디서 있었는지. 하늘 높이 날아서 별을 안고 싶어. 소중한 건 모두 잊고 산 건 아니었나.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 그대 그늘에서 지친 마음 아물게 해. 소중한 건 옆에 있다고. 먼 길 떠나려는 사람에게 말했으면. 너를 보낼 때부터 다시 돌아올 걸 알았지. 손에 익은 물건들 편히 잘 수 있는 곳, 숨고 싶어 헤매던 세월을 딛고서 넌 무얼 느껴왔는지 하늘 높이 날아서 별을 안고 싶어. 소중한 건 모두 잊고 산 건 아니었나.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 그대 그늘에서 지친 마음 아물게 해. 소중한 건 옆에 있다고. 먼 길 떠나려는 사람에게 말했으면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 그대 그늘에서 지친 마음 아물게 해. 소중한 건 옆에 있다고. 먼 길 떠나려는 사람에게 말했으면.
잘했어. 아유, 아유, 잘했어.
푹 빠져서 들어왔습니다. 예.
오늘 특히 더 그런 걸 느끼는 것 같아요. 그 음악이라는 것 자체가 이야기 같다는 가사에 평소보다 한 몇 배는 더 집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아, 이 가사가 사실은 그동안 제가 이 노래를 엄청 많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뜻인 줄 몰랐던 부분인데, 아, 이 가사가 그런 뜻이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공감 가게 이야기하듯이 해주셔가지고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네.
음.
음색이 굉장히 이 노래를 하시는데 따뜻하세요. 높은 음을 올라가거나 낮은 음을 소화하실 때 큰 변화가 없어서 저는 그게 굉장히 큰 장점으로 느껴졌고요. 무엇보다도 어, 귀가 되게 좋으신 것 같다 생각했어요.
아, 귀요?
네, 잘 들으시는 분이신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아.
아, 잘 안 들려요.
너도 잘 들리는 귀는 아니 귀 크네.
사실은 노래를 잘하는 거는 잘 뱉는 것도 잘해야 되지만 잘 들어야 되긴 하거든요. 특히 또 합창에선 가장 중요하고 장점인 요소인데 그걸 갖고 계신 것 같아서 저희한테 꼭 필요한 단원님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 친구한테 왜 내가 더 떨지? <laughs> 어, 왜 그러지?
아, 떠셨어요.
잘했어. 뭐 됐지 뭐 그 정도면. 음. 음. 이런 경험을 언제 해보니 우리가.
네, 너무 소중한 경험을 좀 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어, 잘했어. 막걸리 먹자.
어서 오세요.
고생했어. 아이고.
속 시원해.
자, 이제 두 명 남았네요. 두 명. 아, 참.
오, 그러네.
이종혁, 전현무. 전현무? 이종혁.
어.
엔딩을 누가 장식하나요?
이 매도 미리 만는 게 낫습니다. 맨 마지막 무대는 너무 부담스러워요.
아, 그래요?
진짜로.
엔딩이겠지, 종혁이.
다음 무대 주인공 누구시죠?
이종혁.
이종혁이냐, 전현무냐, 전현무냐, 이종혁이냐.
전현무.
이종혁, 이종혁이를 죽이지 마라, 빨리 해라.
오십 초. 와!
어머머.
아, 엔딩.
이게 웬일이야.
설마 오십 초. 와!
아, 엔딩 부담스럽겠다.
마지막까지 웃기네.
아, 이제 이종혁 씨보다 행복합니다. 예. 역시 오늘의 피날레를 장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전현무 화이팅! 와!
아, 미치겠네 진짜. 이거 어떡하냐.
힘이 없어요.
아니, 처음부터 너가 마지막이란 거 말, 말 해줬으면은
핑계가 돼, 괜찮아.
어.
어? 해줬으면 중간에 그냥
중간중간 뭐 좀 당도 좀 풀려고 뭐 좀 먹을 걸.
매번
끝까지 지금 아무.
너가 에이스잖아.
아, 난 에이스 아니야.
아, 뮤지컬 하는데.
뮤지컬 노래 다 잘 아니에요.
뮤지컬 근처도 못 가봤어.
어휴.
뭐야, 의자?
어, 앉아서 부르시는구나.
전담비에 미쳤어?
아니, 아, 미쳤어 의자는 아니지, 오빠.
의자 아니야?
응, 응. 미쳤어는 좀 낮아야 돼. 아, 왜 이렇게 돼?
아,
진짜? 진짜. 나보고 미쳤어 할 거냐고.
그 프레디 머큐리 흉내 내셨던 거.
아, 맞아. 프레디 머큐리 흉내 했었지. 아, 진짜.
그거만 기억에 남아있어가지고.
오!
네, 전현무 씨 가운데 서주실게요.
와.
아, 진짜 미치겠네요, 진짜.
자, 한번 이렇게 둘러 둘러보세요. 이렇게 둘러보세요.
네, 오, 이런 느낌이구나.
네. 또 다르죠?
떨리죠?
아, 너무 긴장되네요, 진짜. 엠씨 할 때는 사실 몇만 명 앞에서도 안 떨거든요.
자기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아, 그런 것도 처음 해보네요. 자, 뜨거운 싱어즈의 우량 보컬, 예, 잠재력 무한대 보컬 전현무입니다. 네.
음악 프로 계속 엠씨로 하시다가 이렇게 무대에 선 소감이 좀 어떠신지요?
참가자 입장이 돼 보니까 지금 뭐 제가 연습했던 게 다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좀 긴장이 좀 됩니다. 예.
어, 맞아, 맞아.
지금 여기 노래 한 곡 완곡해보는 것이 평생 소원이라고 쓰셨어요. 제대로 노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으시대요.
그러니까 어떤 노래를 부를까 고민했었는데
나도 뭐 하나 남는 거네.
그렇죠.
그 음원 내주는 거야? 음원.
뭐 이슈 되면 당연히 음원은 얘기.
이슈 안 되면 안 내주는 거야?
뭐 개인 소장하는 엠피쓰리, 엠피쓰리 파일로 보내드릴게요.
아, 엠피쓰리 파일로 누가 들어? 나 욕심 많아. 나 노래 욕심 많아. 아니 생각해봐. 십 년을 넘게 음악 프로를 했는데 맨날 진행만 하면은 뭔가 안, 안 끌어 넘치겠어?
터질 것 같은 그댈 위해서라면 나는 약간 좀 가슴에서
개인
개인
근데 깨가 그렇게 차라리
힘내. 알앤비 알앤비.
그러니까 전현무 씨가 그 무대에 집중하는 거 한번 보고 싶어요. 자, 잘하든 못하든. 예, 뭐 포기하지 마시고.
좋습니다.
어, 자기만 앉아서 그냥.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형님 화이팅! 오케이.
잘할 것 같아.
나 그대에게 드릴 말 있네.
음, 이장의 노래.
오늘 밤 문득 드릴 말 있네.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괜찮은데?
터질 것 같은 이 내 사랑을 그댈 위해서라면 나는 못할 게 없네. 별을 따다가 그대 두 손에 가득 드리리. 나 그대에게 드릴 게 있네. 오늘 밤 문득 드릴 게 있네.
좋아, 좋아, 좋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러고 있으니까 되게 귀엽네.
음, 그러게.
편집 안 돼.
그댈 위해서라면 나는 못할 게 없네. 별을 따다가 그대 두 손에 가득 드리리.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그루브, 그루브 타는 그루브.
터질 것 같은 이 내 사랑을 오늘 밤 문득 드릴 게 있네.
야, 감사합니다. 예. 어우.
전현무 집중하는 모습 너무 예쁘다.
아, 정말요? 노래 완곡하고 박수 받은 게 처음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한 삼 분 정도 시간인데 저한테는 되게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 무대에서 옆에서 이제 사이드로 진행을 했던 경험은 굉장히 많지만 이렇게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저에 대해서 감상평을 전해주는 경험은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아유, 감사합니다. 예.
나는 어, 전현무 씨가 이렇게 안 하고 했으면 그냥 가만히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
모두 드리리.
제가 어색해서 그랬어요. 너무 저한테 집중하는 걸 처음 느껴봐가지고.
어, 근데 아주 노래 참 좋았어요. 음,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또 어떠셨어요? 다른 분들은?
생각보다 노래 음정이 좀 정확하지 않았어요?
네, 정확했어요.
어, 그래가지고 못한다고 막 그렇게 자기 못한다고 해놓고 저는 너무 잘하니까 아 참 이러면서 <laughs> 아니 왜 잘해? 이러면서 봤어요. 아 진짜 생각보다 깔끔하면서도 아주 그냥 담백하게 네, 잘하셨어요.
순수했어요, 순수했어.
오늘의 중요 포인트는 안 웃겼어요. 네, 저도 저 스스로를 조금 걱정했거든요. 제가 익히 알고 있는 현무 씨를 알기 때문에 어떻게 내가 못 참으면 어떡하지 했는데 어, 음색도 되게 고와요. 네, 그리고 저음도 침착하게 잘 나요. 그래서 현무 씨한테도 저희가 필요한 어, 요소들이 있다는 거 분명히 알아가는 순간이었던 것 같은데 더 이상 웃기는 캐릭터로 노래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뭐 전현무 씨도 저랑 같은 베이스인가요?
네, 베이스 한 명 제꼈네요. 베이스 한 명 제꼈어요.
잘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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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웃긴 거 하지 마요. 이제 웃긴 거 하지 마. 근데 왜 땀나요?
아우, 이게 아니 나 나를 평가를 하는 걸 처음 들어보니까.
여기 땀 그쵸.
아,
약간 우리 초등학교 저기 저기 친구 같아.
너무 스트레스 받아. 둘 다 학예회 같아, 학예회.
초, 어, 초등학교.